의회의 꽃 본회의장 360도 영상 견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을 360도로 돌려가며 본회의장 구석구석을 견학해보세요. 이곳이 본회의장입니다. 본회의장은 부천시 의회 의원들이 회의를 하는 장소로 이곳에서 시의원들은 지역 발전 및 시민의 생활과 관련된 정책을 논의하고 의회의 의사를 최종적으로 결정하게 됩니다. 의장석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장은 의회를 대표하고 본회의를 주재합니다. 본회의 진행 시 의사봉을 3번 두드려서 의회의 결정을 확정합니다. 의사봉을 두드려 볼까요? 의장석 양옆에는 의사 진행을 보좌하는 국장석과 의사팀장석이 있습니다. 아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기표소입니다. 의장 선거나 상임위원장 선거 등 주로 무기명 투표를 실시하는 데 사용됩니다. 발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원님들이 제안 설명, 시정질문, 발언 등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여기는 속기석으로 속기사들이 본회의장에서 이루어지는 발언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는 곳입니다. 좌측은 의원석입니다. 우측은 시장 또는 관계 공무원 좌석이 있습니다. 의장은 본회의에 시장 및 관계 공무원의 출석 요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집행기관 자리도 같이 있습니다. 위에는 방청석이 있습니다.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곳은 방청석입니다. 시민들이 본회의를 방청할 수 있도록 허용된 곳입니다. 본회의장 구석구석 잘 보셨나요? 이 360도 영상으로 부천시 의회에 대한 이해와 관심이 더 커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